좋아요. Podia에서 첫 제품을 어떻게 만들까요? 기본적으로 Products 섹션으로 갈 거예요. 여기서 All Products를 클릭하면 모든 제품을 볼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저는 아직 없어서 New Product를 클릭할게요. 여기서 코스, 웨비나, 코칭, 번들 등 원하는 제품 유형을 선택해요. 번들은 여러 제품을 모은 거예요. 처음부터 많은 옵션을 주네요. 음, 마음에 들어요. 자, 여기서 옵션을 고르면 돼요. 예를 들어 코스를 선택하고 에이아이 코드라고 할게요. 그리고 Create Project를 클릭해요. 제품이 만들어지고 보시다시피 텍스트 강의와 영상 예시가 있어요. 강의 추가는 정말 쉬워요. New Lesson 버튼으로 강의를 추가하는 게 익숙한 인터페이스예요. 텍스트, 삽입, 퀴즈, 코칭, 파일을 추가할 수 있어요. 보통 동영상을 추가하려면 파일을 추가해요. 아마 동영상을 로컬에 저장하는 방식이 있겠죠? 여기서 제목과 파일 이름을 입력할 수 있어요. 썸네일로 허용되는 파일 형식이에요. 피엔지 등의 콘텐츠, 내부 뷰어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니면 동영상을 저장해야 할 수도 있고요. 내부 뷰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안 나와 있지만 있을 거예요. 그렇죠? 물론 판매 페이지 등을 수정할 수 있어요. 뒤로 가면 웨비나도 만들 수 있어요. 줌이나 유튜브 웨비나 접근권을 판매하려고요. 제품 만들기를 클릭해요. 이미 사용 중이라고 하네요. 다른 걸로 해볼게요. 음, 코스가 아니라 웨비나를 만들고 싶었어요. 제품, 신제품, 웨비나 제품 만들기. 여기 있어요. 좋아요. 이제 줌을 설정해 봅시다. 웨비나는 기본적으로 라이브 방송이에요. 알겠죠? 또는 유튜브 라이브, 판매 페이지 등이 있어요. 여기에 유튜브 라이브나 줌 링크를 넣고 시간도 정해요. 우리가 언제 웨비나를 진행할지 정하는 거예요. 내용 설명을 적어야 해요. 알겠죠? 리플레이 옵션도 있어서 끝난 후에도 볼 수 있어요. 알림 기능으로 이메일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 제품을 만들 수 있어요. 코칭 세션도 있는데 다른 것들과 비슷해요. 정말 간단해요.